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에서 헤매는 여러분들에게 호롱불이 내어줄 코인 전문 트레이더 호롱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솔라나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솔라나 오늘 이제 평일이 되자마자 거래량 어마어마하게 몰리면서 가격이 한번더 주말 동안에 뜨뜻 미지근했던 이 가격이요. 또한번 치솟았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할지 많은 분들께서 고민 중이실 거예요. 최근 솔라나에 대한 재단의 정보를 하나 입수받았는데 제가 지금 그 정보 알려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이렇게 오르고 있는 솔라나 지금도 하늘을 모르고 오르는 것 같지만 반드시 한번더 무섭게 오를 것이다라는 그 타이밍 말씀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정보가 뭐냐면요 최근 재단 쪽에서 솔라나에 대한 락업 이벤트를 공개했습니다. 자, 일단 락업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당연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자, 일단 락업이라고 한다면요 말 그대로 일정 기간 동안에 코인을 사건 팔지 못하도록 출금하지 못하도록 잠가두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락업을 진행하게 되면 뭐 가격이 안정될 수도 있고 물량을 조절할 수 있는 등 다양한 효과가 있는데, 자, 이때 락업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이후에 어떻게 변화가 되느냐. 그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건데요. 자, 우선 락업을 했다 그렇게 되면요, 일단 묶이게 되겠죠. 그 이후에 재단이 가지고 있던 물량을요, 락업을 이후로 매도 물량으로 한꺼번에 던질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락업 폐제 이후에는요, 한꺼번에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당연히 어떻게 되죠? 가격이 대폭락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절대 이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요. 저희는 이것을 미리 알고 대응을 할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당연히도 이렇게 한꺼번에 매도물량으로 내던지기 전에 저희 어떻죠? 똑같은 거라도 높은 가격에 비싸게 팔면 좋은 거잖아요. 당연히 재단 쪽에서도요 원하는 매도가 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가격까지 차츰차츰 가격을 오르게 되는데 이때 올려서 최대한 고점을 찍도록 만드는 거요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타이밍을 미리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있습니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는요, 가격이 못해도 300%, 최대 7000%까지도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어마어마한 역대급 이벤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종목만 그런 게 아니라요. 솔레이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올라갈 때는 계단식으로 올라갔습니다. 네 그렇지만 내려가는 거는요. 내려가는 건 그냥 내다 꽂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바로 매수가라기보다 어떻게 보면 매도가 더 중요하다라고 볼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일 매도가를 모르고 진입을 한다면 이게 사람 이라는 게 욕심을 부리게 되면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홀딩을 해버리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주가가 이렇게 갑자기 폭락을 해버리면서 크게 손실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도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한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요, XRP 기본 차트 보시면요, 그 전에도 락업 일정에 맞춰서 물가가 크게 폭등을 하고 폭락을 하는 정황 보였었어요. 자, 지금도 역시 이 락업 일정에 따라서 주가 상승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상승률에 따라서 달라지는 이유가 바로 물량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물량을 확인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겠고요. 자, 이번에 풀리는 물량이 역대급이기 때문에 크게 상승할 수도 있다라는 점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지금 우리가 락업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히 락업 일정과 물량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 이세 가지를 모두 알고 여러분께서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자 제가 이것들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아직 이 정보들 모르시는 분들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보 알려드리는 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재단 목표가를 자연스럽게 입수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다만요 제가 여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이 정보를 모두 알려드리기 모두 어려운 게요. 제가 저번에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더니 다른 분들께서 이제 제가 드린 이런 정보를 가지고요. 금전을 요구하시는 경우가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피해 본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민하다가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자 010-8187-7639로 간단하게 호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락업해제 일정과 물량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모두 다 정리해서 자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네 저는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절대 금전적인 요구 없이 100% 무료이고요 그리고 가입 권유하는 거 없습니다 네, 당연히 100% 무료로 이 정보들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대신 저한테 이렇게 무료로 정보 받으시는 대신에 앞으로 제가 앞으로도 영상 열심히 찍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응원 한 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이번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11만 6천 달러라는 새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네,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 덕분이라고 하는데 사실은요 전문가들은요 그리고 세력들은요 이 안에 숨겨진 정말 정보를요 공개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요, 백날 첫날 뉴스나 쳐다보고 있다라고 해서 진짜 정보요? 알수 없습니다. 네, 지금 기사 보시는 것처럼요, 밈코인, 알트코인 관련해서 여기는 떨어졌다, 여기는 폭등했다. 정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가 맞는 말인지 판단조차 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런데 트럼프 일가는요 1700원의 손실에도요 알트코인에 베팅을 했다라고 하고 모르긴 몰라도 확실한 건 기사 뒤에 숨겨진 사실들이 정말 많다라는 겁니다. 네 제가요 전에 트럼프 당선 유력 시점에서 코인 시장 공략법 알려드리면서 트럼프 밈코인 찌라시 말했던 거 기억나시죠? 트럼프 와이프 멜라니아가 밈코인으로 나오고 상장한다 라는 얘기였습니다. 네, 그래서 트럼프 코인이 올랐으니 와이프도 한번 보자, 상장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그때 저한테 연락 주셨던 분들, 문자 주셨던 분들, 이 내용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셨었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됐죠? 바이비트에 상장되자마자 정말 폭발적인 상승으로 거의 2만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최고가 13.73달러까지도 올랐었습니다. 자, 저한테 그때 연락 주셨던 분들이요, 모두 수익 보셨던 거 기억이 납니다. 자, 여러분, 정말요, 이제는요, 정보가 권력이 된 시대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코에는요, 정보가 생명입니다. 네, 그 진짜 정보 받아보시는 방법이요, 자, 010-8187-7639로 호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이 방에서 함께하시는 거는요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인 요구나요, 가입 권유 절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인생 역전 될수 있는 코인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서 정부 얻어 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생 역전 코인으로 여러분들 모두 수익 모두 크게 얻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